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살아계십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다 함께 이천이십일 년도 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교회.
아멘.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여러분들의 가정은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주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삶을 사셨습니까? 아멘이 없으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삶을 사셨습니까? 혹시 자녀들을 노엽게 하시는 일은 없으셨습니까? 네. 어제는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스승이라는 단어는 가르쳐 인도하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라는 말을 조금 높여 부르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죠. 선생님은 학생들을 가르치시는 분이고 스승님은 가르쳐 인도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조금 더 포괄적인 그런 권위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는 많은 스승이 계셨지만 아직도 잊지 못하는 스승님이 계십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피아노를 배웠어요. 다른 친구들은 유치원 가고 그럴 때 저는 유치원을 가지 않고 여섯 살 때부터 피아노를 배워서 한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띄엄띄엄 설렁설렁 배워서 한 체르니 사십 번 예, 초기까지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이곳에 내려와서 열일곱 살에 여기 내려왔는데 이제 교회 반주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피아노 학원에서 배운 피아노 실력으로 교회 반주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잘 못하는 피아노 실력을 가지고 계속 반주를 하다가 아, 나도 교회 반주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 이제 그 교회 반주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교회 반주는 조금 더 기술이 필요해요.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연습을 또 많이 해야 되는데 요즘은 유튜브 같은 것들이 있어서 쉽게 누구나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지만 예전에는 뭐 유튜브도 없고 인터넷도 없던 그런 시절에 이런 시골에서 교회 반주를 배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정직하게 말하면 배울 돈이 없었죠. 그래서 피아노를 더 잘 치고 싶은 마음에 제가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한 삼십 년 전이니까 우리 교회가 개척한 그 개척 초기였으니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 이 고등학생의 신분으로 이 돈을 모으는 게 쉽지 않았지만 한 일 년을 넘게 돈을 모았는데 팔만 원을 모은 거예요. 그 당시에 한 달 레슨비가 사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딱 두 달 정도 배울 돈을 모아서 이 두 달 만에 나 정도면 마스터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학원을 찾아갔는데, 제가 이 일대 학원을 다 찾아갔습니다. 감곡장원에 있는 모든 원장님들을 만나서 예, 제 이야기를 했죠. 교회 반주를 배우고 싶다. 그런데 선생님이 그걸 가르칠 실력이 되시냐? 한번 보여달라. 그래서 제가 이, 이 피아노 학원 원장님들 다 제가 치는 것을 제가 테스트를 했죠. 그러던 중에 이 장원교회 바로 옆에 있는 소망피아노 교습소라는 곳의 선생님을 알게 됐는데, 아, 그분이 교회 반주 실력이 가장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도 테스트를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제 사정을 이야기하고, 제가 팔만 원밖에 없으니까 두 달만 배울 수 있다. 두 달 안에 모든 것을 다 가르쳐 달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리고서 이제 배, 반주를 배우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께서는 이 팔만 원이라는 돈을 받으시고 제가 반주를 할 수 있을 때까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뭐 가끔은 가난한 저를 위해서 간식도 사주시고 또 용돈도 주시고 차비도 주셨던 그런 너무나 감사한 선생님. 저는 그 선생님, 그 스승님의 가르침과 그 인품이 아직까지도 제 마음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스승님이 계십니까? 안 계시네. 안 계시면 부러운 거죠. 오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요, 이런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던 유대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를 믿게 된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 말대로 산다면 너희는 참으로 내 제자들이다.
아멘. 만일 너희가 내 말대로 산다면 그때 너희는 참 내 제자들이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셨습니까? 제자들이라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스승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당연하죠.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산다는 삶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라면 지켜야 되는 그 계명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 사실 임마누엘교회 그 이하영 목사님의 설교를 유튜브로 듣다 보면 매번 결론은 똑같아. 매번 결론은 서로 사랑하라. 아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왜 주일마다 말씀의 결론은 서로 사랑하라 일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죠. 뭐 옛날 코미디언처럼 이제 설교 제목만 봐도 척 보면 압니다. 이거 웃으시는 분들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인 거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다 알죠. 다. 다 아는 말씀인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게 문제 아닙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주님처럼 살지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베드로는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아주 어, 당당하게 호언장담하면서 주님 목숨까지 주님을 어, 바치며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호언장담, 제가 이 사자성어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상남자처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 뭐 저는요 목숨까지 내놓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주님처럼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 있게 대답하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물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가는 곳으로 네가 지금은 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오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주여, 어째서 제가 지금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주를 위해서라면 제 목숨도 바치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정말 나를 위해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아니, 목숨까지 바치겠다고 호언장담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아우, 너 진짜 잘, 잘했어. 진짜 어, 그렇게 어, 너가 호언장담하니까 넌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진짜 너한테 이야기하겠는데 너 진짜 어, 목숨까지 예, 나를 바치, 나에게 바치겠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이나 배신할 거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니, 이렇게 예수님을 잘 따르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 세 번이나 배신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기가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까? 쉽지 않죠. 어려운 일이죠. 어떻게 예수님처럼 하늘 보좌와 그 영광을 다 내려놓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인간의 몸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까? 우리는요, 그렇게 다 내려놓고 그렇게 다 버리면서까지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바치시면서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여러분 목숨을 내놓고 사랑하실 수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는 그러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계명이죠. 그러나 이 어려운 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후에 예수님은요, 자신을 믿기 원하는 유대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를 믿게 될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 말대로 산다면 너희는 참으로 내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너희는 예수님의 참 제자들이 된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것인데, 예수님이 여기다 한마디 더 붙이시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인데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진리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구할 것이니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셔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분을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기 때문에 그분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안다. 그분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지켜야 된다가 아니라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너희가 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구할 것이니, 누구를 구하신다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구할 것이니 그 성령님이 오셔서 이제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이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 계명을 지킬 것이다. 왜? 내가 성령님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말씀할 거니까 그 성령이 오시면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면서 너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계명이 뭡니까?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이 어려운 계명을 주의 성령이, 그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셔서 도와주신다면 우리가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계십니까?
아멘.
여러분 안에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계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주의 계명에서 자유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그 성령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지킬 것입니다. 지키게 됩니다. 왜요? 누가 도와주시니까요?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는요, 이 성령이 도와주실 때만이 서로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도와주실 때만이 이 계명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실 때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제자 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우세요? 너무 쉽지 않으세요? 이 어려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진리의 성령이 누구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그 아들의 영이십니다. 그 거룩한 영이, 그 귀하신 분이, 전능하신 그 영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 믿고 그 계명을 지키기가 참 쉬운 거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우리나라도 뭐 칠백 명대의 하루 확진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깜짝 놀랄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인도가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죠. 여러분, 하루 확진자가 얼마인지 아시죠? 뉴스 들으셨다면 하루에 확진자가 사십만 명입니다. 사십만 명. 확진자가 사십만 명. 하루에 사망자가 삼천오백 명이에요. 돌아가시는 분이 삼천오백 명이나 된다는 겁니다. 그들이 병원 가야 할 수 있다는 것은 뭐 상상도 할 수 없고, 산소를 구하지 못해서 사망자가 더 늘어나는 거죠. 근데 이제 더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요즘 어, 인도에서는 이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한 특별한 어, 이 면역력 증진 예, 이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도는 힌두교를 믿는 거 아시죠? 힌두교는요, 소를 아주 신성시합니다. 이 인도의 들소인데요. 이 가우르라는 이 들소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이 소를 거의 신과 같이 여기기 때문에 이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 신성시하는 소의 똥과 오줌을 받아서 온몸에 바릅니다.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뭐 더한 사진들이 있는데 제가 차마 여러분들 놀라실까봐 요 정도의 사진만 예, 준비를 했습니다. 이분들이 바르고 있는 게 소똥하고 오줌이에요. 이거를 바르고 이제 이 마를 때까지 요가를 하면서 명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신성한 소의 똥과 오줌이 면역력을 증진시켜서 뭘 이길 수 있다? 코로나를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똥 좀 한번 발라보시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예수님 믿기 잘했어요? 잘하지 못했어요? 잘하신 것 같습니까? 한번 똥 좀 발라보실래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그렇다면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 그 계명을 지키기 위해 해야 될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주님은 제자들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계명을 던져주시고 그냥 혼자 편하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부탁하여 도와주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그 성령님을 통하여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그 성령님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의 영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케 하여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의 제자가 되시겠습니까? 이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누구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고요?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을 개역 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시기 마, 마시기 바랍니다. 주의 제자가 된다는 게 어려운 일이고 서로 사랑하라는 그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게 어려운 일이지만 주님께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모든 일에 기도할 때 주의 성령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다는 겁니다. 자유케 하신다는 게 무엇이에요? 우리를 도와주셔서 사랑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기도합시다. 이제 모든 일에 기도함으로 이 성령의 도움을 받아 주의 계명을 지키는 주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